차! 자동차 꿀팁 알려드리는 차개미입니다. 여러분 혹시 차를 타고 다니면서 화재가 발생한 적 있나요? 대부분의 운전자들은 그런 경험이 없을 겁니다. 21년도 11월에 개정된 소방법에 의해 다가오는 2024년 12월 1일부터는 5인승 이상의 승용 차량에도 소화기 비치가 의무화됩니다. 5인승 이상이라 하면 거의 대부분의 승용차가 포함이 되는데요. 여러 기사들이 나면서 내 차에도 소화기를 설치해야 되는 건가? 소화기 설치하지 않으면 불법이라서 벌금 내야 된다던데, 소화기가 없으면 정기검사에 불합격 받는다던데, 그냥 집에 있는 소화기를 차에다 두면 되는 거 아니야? 전부 다 틀렸습니다. 차량용 소화기를 의무 비치해야 되는 차량과 소방청에서 인정하는 소화기의 종류, 그리고 소화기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직접 뿌리는 모습 보여드리고 구독자님들을 위한 꿀 정보까지 모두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최근 전기차 화재 관련 뉴스를 많이 접하게 되는데요. 자동차 화재는 무섭죠. 불이 난다는 것은 내가 아끼던 차, 내 발이 되어주던 차가 홀라당 타버리게 되는 것이고, 차도 차지만 내 목숨, 내 가족의 생명과도 관련이 있는데요. 사실 전기차가 나오기 전부터 내연기관, 그러니까 엔진이 달린 차량의 화재도 빈번히 일어났었습니다. 이번 소방법이 개정되기 전에는 7인승 이상의 차량에만 차량 내 소화기 비치가 의무였습니다. 하지만 법이 개정된 지 3년이라는 유예기간이 지나는 2024년 12월 1일부터 5인승 이상의 차량에도 소화기 비치가 의무화되는데요. 여기에는 조건이 있습니다. 첫 번째, 제조, 수입, 판매되는 차량의 경우 해당이 되고, 두 번째, 소유자가 변경된 차량의 경우 해당이 됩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등록된 차량, 우리가 지금 타고 있는 차량은 소화기 비치 의무가 없다는 것인데요. 다만 12월이 지난 이후 신차를 구매하거나 중고차를 구매한다면 소화기 비치 의무 대상에 포함되는 것입니다. 신차의 경우 제조사나 판매사에서 소화기를 비치하여 판매를 할 것이며, 중고차의 경우 중고차 상사를 통한 거래가 있고 개인 대 개인이 중고차를 거래하기도 하니까요. 12월 이후 중고차 구매를 계획 중이시라면 소화기 비치 의무에 해당된다는 점 기억하고 있으면 좋겠습니다. 정리하면 기존에 등록된 차량의 소화기 비치는 권장사항, 12월 이후에 등록되는 차량은 의무사항입니다. 그렇다면 소화기 비치가 의무인 차량에 소화기를 설치하지 않고 다니면 불법이라 벌금을 내야 하느냐? 그것도 아닙니다. 의무 대상인 차량이 소화기를 비치하지 않은 상태로 적발되어도 처벌은 받지 않습니다. 다만 자동차 정기 검사를 받을 때 소화기가 없으면 검사에 불합격을 받기 때문에 검사를 받기 전에 소화기를 준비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게 뭔지 아시나요? 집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소화기인데요. 그럼 집에 있는 소화기를 차에 잠시 싣고 가서 검사 받으면 되는 거 아닐까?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절대 안 됩니다.
바로 검사 불합격 받습니다. 검사에 불합격 받는 문제도 있지만 자동차의 진동과 여름철 실내 온도가 높게 오르는 고온의 환경에서도 보관이 가능하도록 테스트를 통과한 자동차 겸용 소화기여야만 합니다. 이렇게 자동차 겸용 소화기라는 문구가 적혀 있어야 차량용 소화기로 인정하니까요. 집에 있는 소화기 들고 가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인터넷에 차량용 소화기라고 검색을 하면 나오는 제품 중에 소화용구라고 표기된 비교적 가격이 저렴한 이런 소화기가 있는데요. 안타깝게도 이런 소화기는 인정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어디까지나 소화용구, 그러니까 불을 진화할 수 있는 능력이 충족되지 못한다는 뜻이라서 이런 제품은 차에 있어도 인정되지 않는다는 점 기억하세요. 제가 준비한 차량용 소화기를 한번 살펴볼게요. 우선 디자인은 되게 심플하게 잘 나왔어요. 뒷면을 보면 자동차 겸용 소화기라는 문구가 정확하게 표기가 되어 있고, 무게는 한 1.5kg 정도, 되게 가벼운 편입니다. 안에 들어간 소화기 분말은 0.7kg 용량으로 기준을 충족하는 제품입니다. 이 소화기는 ABC 분말 소화기인데요. 여기서 ABC의 뜻은 A는 일반 화재, 그러니까 목재나 종이, 플라스틱 등 그런 일반 화재를 뜻하고, B는 유류 화재, 기름입니다. 기름으로 인한 화재, 그리고 C는 전기 화재, 전기의 스파크나 합선으로 인한 그런 화재를 포함해서 얘기를 하고요. A, B, C 모두 대응할 수 있는 소화기라는 뜻입니다. 전면에 보면 압력계 바늘을 확인할 수 있고요. 이렇게 안전핀과 안전핀을 잡아주는 이 안전고리도 포함된 제품이네요. 그럼 설치 방법 간단하게 보여드리고 소화기 분사하는 것까지 알려드릴게요. 차량에 쉽게 설치할 수 있도록 이런 스트랩도 포함된 제품입니다. 이렇게 스트랩으로 소화기를 고정해주고 뒷면에 핀을 이용해서 조수석 발판 매트에 걸어주면 설치가 끝납니다. 자, 우선 조수석 시트를 뒤로 다 밀어주세요. 여기 발판 매트 있죠? 뒷면에 있는 이 핀을 매트에 이렇게 걸어주면 됩니다. 네, 이렇게 걸어주면 설치가 끝나고 시트를 원래대로 원위치하면 예쁘게 소화기를 차량에 설치할 수 있습니다. 소화기 사용법은 간단합니다. 안전핀을 뽑고 사용하면 되는데요. 이 핀을 뽑을 때 주의할 사항이 하나 있어요. 이 손잡이를 잡은 상태로 핀을 뽑으면 안 됩니다. 이 압력 때문에 핀이 잘 나오지도 않고, 핀이 나온다 하더라도 내가 이걸 누르고 있다가 내가 원하지 않을 때 소화액이 분사될 수 있기 때문에 핀을 뽑을 때는 이 몸체를 잡고 핀을 강하게 당기면 됩니다. 여기 같이 걸려있는 안전고리는 핀만 강하게 잡아당기면 저절로 떨어지니까요. 얘를 따로 제거하려고 노력하지 않으셔도 돼요. 그리고 이 소화기는 일반 소화기처럼 노즐이 없어요. 이런 노즐이 없기 때문에 이런 차량용 소화기를 사용할 때는 내가 뿌리고자 하는 타겟에 한 번에 가깝게 가서 분사를 하는 게 요령입니다. 한번 뿌려 보겠습니다. 핀 뽑고 이제 누르면 소화기가 분사되는 상황입니다. 자, 소화기 실험을 위해서 타겟 뿌리기 위한 타겟과 불을 붙이기 위해서 초, 화재를 일부러 만들 수 없어서 이 초를 준비했습니다. 이 촛불을 꺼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안전핀을 제거한 상태로 그냥 누르기만 하면 바로 발사가 됩니다. 볼게요. 자, 타겟은 여기입니다. 불을 끌 때는 한 번에 강하게 타겟을 향해서 바로 분사해야 됩니다. 해보겠습니다. 와, 강력하네 이거. 차량의 화재 발생 시 초기 진압이 정말 중요합니다. 차량에 비치된 이 작은 소화기 하나가 소방차 한 대와 맞먹는 효력이 있다고 합니다. 그 이유가 바로 초기 진압 때문입니다. 실제로 차량에 화재가 발생한다면 119 신고 말고는 할 수 있는 게 없죠. 신고 후 소방차가 현장에 오는 동안 시간을 흘려버리면 거의 대부분의 차량은 홀라당 다 타버립니다. 전소가 돼버린다는 거죠. 자동차는 대부분의 소재가 불에 잘 타는 소재이기 때문인데요. 그만큼 불이 커지기 전에 초기에 화재를 진압할 수 있다면 이 작은 소화기 하나가 하는 역할이 얼마나 클까요? 앞에서 전기차 얘기를 잠깐 했었는데요. 전기차는 바닥 구조물 아래 배터리 셀에서 화재가 발생하는 것이기 때문에 운전자가 발화 지점을 찾을 수도 없고 찾는다 해도 불을 끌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안 되겠지만 만약 전기차 배터리에 화재가 발생한다면 불을 끌려고 시도하지 마시고 즉시 119에 신고하면서 빠르게 대피하는 것이 최선의 방법입니다. 이렇듯 자동차 화재라는 것은 언제 어디서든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이 소화기를 공동구매 가격, 특별 할인된 가격으로 받아왔습니다. 이게 다 구독자님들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이 소화기는 각종 인증을 받은 믿을 수 있는 제품이고요. 현재 인터넷 판매가 42,000원짜리를 무려 33,000원에 공동구매 진행하고 있습니다. 기간 한정으로 진행 중이니까요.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에서 확인해보세요. 아마도 12월이 지나면 차량용 소화기 가격이 조금 더 오를 것 같습니다. 소화기가 굳이 필요 없으신 분들은 일부러 구매는 하지 마시고 평소 여행을 많이 다니시거나 캠핑을 자주 다니시는 분들 또는 노후가 된 차량을 운행 중이신 분들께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12월 이후에 중고차 구매를 계획 중이시라면 미리 저렴하게 준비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선물용으로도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안전을 위한 제품이니까요. 받는 사람도 기분이 좋겠죠. 색상은 이렇게 총 두 가지가 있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화이트 컬러가 눈에도 잘 띄고 더 이쁜 것 같습니다. 소화기 없이도 잘 살아왔는데 오늘 이렇게 직접 뿌려보고 테스트 해보니 정말 하나 정도는 가지고 있으면 든든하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영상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주변에도 공유를 해주시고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저는 더 좋은 내용을 찾아서 다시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